보험료가 너무 많은데 이게 잘 들어놓은 건지 못 들어놓은 건지를 판단 못하는 고객이 너무 많아. 특히 사업자라는 사람들은요. 사업자라는 예를 들어서 뭐 가게, 장사가 잘 되는 가게를 운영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보험료가 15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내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그거 다 한번 리모델링 해봐. 엉터리 같이 들어놓은 보험들이 너무 많아. 특히 손해보험에 보험이 많이 들어있는 사람들 어떤 일이 생기죠? 이러다가 만약에 질병이 와서 사망하게 되면 보험금 얼마나 나와요?
일반상 별로 없어요.
그렇지.
네.
보험료는 150만 원, 200만 원 내는데 질병으로 사망하면, 암 걸려서 사망하면 보험금 얼마 나와요? 3천, 5천? 그럼 이분들 열 받아, 안 받아? 오케이. 왜 받는 거지? 나는 내가 죽으면 몇 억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까보니까 3천만 원, 4천만 원, 5천만 원밖에 안 나오니 열이 받아요, 안 받아요? 오케이. 그럼 이 사람들을 만나서 뭐 해야 돼요, 제가? 보험료는 지금보다 훨씬 줄이면서 어떤 경우라도 일반 사망을 하건 재해 사망을 하건 암 진단을 받건 실손보험료를 보험금을 받건 어떤 경우라도 더 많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알려드리고 갈까요? 아니면 그냥 <laughs> 갈까요? 알려달라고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됐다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마음이 안 열린 사람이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열려주셔, 열어줘서.
오늘은 듣고 싶은 마음이 없으시네요? 고객님? 돌아가겠습니다. 충성! 전 이러고 돌아와요. 마음 없는 사람 붙들고 얘기해봐야 별 소용이 없으니까 아예 설명 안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여기 또 가죠. 왜? 왜 가지요? 다음 주에 이분한테 또 와요. 저 사장님, 다시 왔습니다. 자, 그리고 고개 들고 가만히 서 있습니다. 왜 자꾸 와요? 해보세요.
왜 자꾸 와요?
도와드리려고 오죠. <laughs> 저는 선생님이 보험료는 너무 많이 내는데 어느 날 잘못될 경우에 보험금이 턱도 없이 적게 나오면 속상해 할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왔거든요. 앉으라는 얘기도 안 하시는군요. <laughs> 등에서 좀 땀이 나는데 잠깐 좀 앉았다 가면 안 되겠습니까?
다음에 오세요. <laughs> 앉으세요.
다음에 오라고. 하여튼 마음 더럽게 안 열리네, 그지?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또? 오늘도 안 열린다?
또 가야죠.
오늘도 컨디션이 별로 안 좋으신가 봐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기꺼이 물러가겠습니다. 충성! 아, 인사를 받아야 제가 내리죠.
충성.
그리고 가는 거예요. 나빠요? 나빠요? 좋아요?
좋아요.
저 친구가 기꺼이 바쁘다고 하니까 물러나 주는 게 고객한테는 고마운 거예요. 자, 그러나 나는 저 사람 도와줄 거리가 아직 남았죠? 오케이. 내가 내버려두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저 사람 많은 보험료를 냈는데 어느 날 잘못되면 보험금이 턱도 없이 적게 나오니 내가 안 고쳐주면 누가 고쳐줄 거야? 끈기 있는 내가, 투지 있는 내가 고쳐줘야지. 누가 고쳐주냐고. 맞아요? 그래서 다시 가는 거예요. 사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진짜 끈질기게 오시네. 해보세요.
진짜 끈질기게 오시네.
제 별명이 끈기거든요.
앉으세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부탁드려도 됩니까? 자, 좋아 보여요? 나빠 보여요? 뭔가를 성실하게 열심히 끈질기게 노력하는 사람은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고객을 기분 좋게 한다. 맞아요? 그런데 제가 요즘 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정말 원칙 같은 마음 하나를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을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 같이 어려우니 막 미치겠는 거예요. FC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FC가 해야 될 일은 고객이 돈 관리 잘하도록 하나하나를 적극적으로 도와서 고객이 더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는 것이 FC가 해야 될 사명이에요. 맞아요? 내 사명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더 풍요로워지고 사업적으로 더 성장 발전하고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나는 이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사장님은 지금 보험료를 너무 많이 내는데 나중에 잘못되면 보험금이 너무 적게 나와서 억울하다고 하실 겁니다. 제 얘기를 들어보는 건 공짜입니다, 사장님.
공짜 한번 갖고 오시죠.
뭘 가져오라고 하십니까? 얘기 들어보지도 않고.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사장님! 커피 한 잔 주십시오.
그리 앉으시죠.
씩씩하게 정당하게 떳떳하게 나는 당신을 도와주러 왔다. 싫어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이에나 같은 마음 가지고 일하지 말고 고객을 도와줄 거리가 뭔가. 여러분 제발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10년 돈의 배반이 시작된다. 이것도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책이고요. 부자들의 음모라는 책이 있어요. 부자들은요, 절대로 돈의 지혜를, 돈에 관련된 지혜를 가난한 사람들한테 가르쳐주지 않는답니다. 가르쳐주면 돈의 지혜를 배운 사람들은 뭐 하는 줄 아세요? 일을 안 해. 돈놀이 하면서 먹고 살거든. 그러면 내가 부려먹지를 못해. 그래서 학교 교육에 돈에 관련된 지혜 공부를 다 뺐대요. 이건 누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부자들이 음모를 한 거예요. 학교 교육에 돈의 지혜에 관련된 공부를 다 빼자. 돈의 지혜를 배우면 애들이 열심히 기업에 가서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 그러니 부려먹기 어렵다. 말돼요? 자, 돈의 지혜를 배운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3억이 생기잖아요. 5천만 원짜리 전세 살고 2억 5천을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굴려서 사실은 돈이 돈을 벌게 할 것이냐, 이런 거 연구한다고 부자들은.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어른들의 얘기를 듣고 아니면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들, 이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보고 3억 가지고서 5억짜리 집 사서 그냥 부채는 당연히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얘기를 듣고 엉뚱하게 돈이 재산이 늘어났는데, 자, 돈이 나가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산다라는 거죠. 그러니 부자가 될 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걸 가르쳐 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고객한테 가서 이런 책을 선물 좀 해봐. 고객이 되게 좋아해요. 저는 강의를 하는 내내 지치는 경우가 없거든요. 제가 5박 6일 강의를 제일 좋아해요. 아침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하거든요. 요즘은 이제 2박 3일 4번으로 하는데 이렇게 교육을 해요. 근데 안 지쳐.
왜 안 지칠까요?
재밌어요. 좋은가 봐. 잡숴서.
<laughs> 좋은 거 뭘 먹길래? 제가 먹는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교육생의 사랑을 먹고 전 삽니다. 근데 그 사랑이 왜 오는지 알아요?
전달하는 마음.
아니야. 내가 줬기 때문에 오는 거예요.
아, 네.
이 소통이 잘 되면요, 피곤하지 않아요. 절대로 피곤하지 않아요. 맞습니까?
네.
오케이. 영업을 갔는데 내가 진정한 마음 주잖아요. 고객도 나한테 마음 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피곤하지 않고 힘들지 않아요. 근데 마음이 덜 열렸다. 얘기해봐야 소용없으니 뭐해라? 그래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돌아와라. 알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충성! 아, 좀 받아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돌아가라. 그리고 마음이 열렸을 때 얘기해라. 오케이? 왜 이렇게 남자분이 말씀을 좀 안 하시지? 좀? 네? 어떤 것 같아요? 들어보는 느낌이. 잘 다니긴 해요? 활동 열심히 많이 해요? 남자 새끼가, 응? 세상에 나와서 왜 이렇게 머릿속으로 잡생각만 많이 하고 있고 행동을 안 하느냐 이거요. 저는 장담을 하는데요. 어떤 인간이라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성공하는 비결은 너무 간단한 거거든요. 2년만 미친놈처럼 살면 2년 동안에 평생 벌어먹고 살 걸 다 벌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을 살면서 1년도 한번 제대로 미쳐본 적이 없어요. 머릿속으로만 고민 고민하면 남는 게 하나밖에 없어. 머리만 다 빠지고 괴로움만 내 가슴속에 남아있을 뿐이야. 뭐 해야 돼? 잡생각이 나지 않을 만큼 뛰어다녀야 돼. 무슨 마음으로? 내 사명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더 풍요로워지고 사업적으로 더 발전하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나는 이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이런 걸 외치고 다녀야 돼. 저는 GA 코리아에서 1등 할 겁니다. 1년 이내에 할 겁니다. 자신 있습니다. 이왕이면 저한테 계약해 주십시오. 이왕이면 지금 계약해 주십시오. 사람들이 이렇게 공명을 울리는 언어를 좀 써야 되는데 이런 언어를 잘 못 써요. 왜냐? 머리형의 사람들이 이게 더 안 돼요. 약간 머리형인데 보니까 머리 좀 그만 굴려.
응? 저는 여성스러운 사람들이 영업이 더 쉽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 여성스럽게 해야 돼요. 남자들은요, 이쁜 여성이 가면 더 좋아합니다. 맞아요? 네. 오케이. 마음이 열려 쉽게. 본인 이쁘구만. 근데 자꾸 머리가 돌아가지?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해. 가슴이 돌아가야 좋아해. 자, 제가 영업 잘하는 비결에 대한 거를 조금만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할게요.